예, 구글 어널리틱스에 대한 소개인데요. 뭐 기본적인 내용은 뭐 가입해서 하시면 되는 거고, 뭐 다양하게 블로그에 뭐 weblog나 뭐 어떻게 들어오고 어디로 나가고 몇 분 동안 머물고, 저 애드센스를 하시는 분은 수익이 어느 정도 되고 그걸 다 한눈에 알 수 있는 거거든요. 뭐 가입은 하시면 되고, 예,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인페이지 기능으로 블로그 페이지당 뭐 방문자 수나 그런 거 조회하는 방법 알려드릴 텐데요. 예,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. 블로그 위에 보시면 블로그, 어, 이게 제 블로그인데요. 블로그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팝업 레이어 같은 식으로 뭐 몇 명이 들어왔고 page view가 얼마고 페이지의 머문 시간, 로드 시간, 이탈률, 이탈률 이렇게 위가 뜨는 건데, 이게 인페이지 기능이거든요. 인페이지 기능인데, 어, 이게 좀 처음에는 설정하는 걸 못, 못 찾아가지고 한참 헤매다가 겨우 찾았는데, 음, 구글, 어, 아날리, Analytics에서 보시면은 여기 콘텐츠에 보시면 인페이지 weblog 분석이라는 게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이제 뜨는데, 여기서 클릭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넓게 보실 수도 있고요. 이거 좀 저는 좀 이상하게 나오는데, 예, 이렇게 하면 제 블로그가 나오죠. 블로그 나와서 블로그 메인 페이지에, 어, 기간 저기 처음에 기간이 좀 한 달인가 돼 있는데, 한 달 동안에 메인 페이지에 들어온 사람이 한 천백 명 정도 되고요. 여기 보시면은 여기 와서 뭐 홈 버튼을 누른 사람 클릭 수를 알 수 있고, 요 각 링크별로, 어, 어떤 클-, 클릭이 얼만큼 많이 이루어졌나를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, 이런 거 보시면서, 어, 이거는 달아놨는데도 전혀 클릭 효과가 없다 싶으시면 그냥 빼버리시면 되고요. 빼버리시면 되고 그러는데, 예, 이렇게 누르시면 들어오는데 또 갱신이 되죠. 좀 느린 거는 흠인데, 뭐 이 페이지당 사람들이 얼마나 보고 그런 사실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건 좋고요. 좀 방문자 수가 많은 걸 볼까요? 네, 요건 한 페이지, page view가 한 어제 엊그제 쓴 건데 이백오십사에 음, 머문 시간은 한 삼 분 정도 뭐 이렇게 되는데, 여기 보시면은 저는 이제 링크를 몇 개 달아놨는데 상당히 효과적으로 사람들이 클릭을 했죠. 달아놨는데 뭐 엉뚱한 거 달아놓으면 당연히 클릭 안 할 테고요. 일단 내려보시면, 아, 뭐 유튜브 같은 거는 클릭수 그런 거 제공을 안 해주, 안 해주네요. 예, 여기도 달아놨는데 또 사람들이 클릭이 일어나서 또 이탈률이 좀 더 줄어들었겠죠. 예, 어, 이런 데까지 또 클릭을 해주네요. 하단까지. 어, 더 밑에는 없는 것 같고, 여기서 재밌는 거는 이, 이렇게만 보시는 게 아니고 홈페이지도 가시면 아까 저거를 키시면 이렇게 나옵니다.
그냥 블로그 주소로 돼 있는데 또 불구하고 예, 로딩이 돼 가지고 위에 나오죠. 예, 이렇게 하시면은 보시면서 아, 이 페이지는 너무 사람이 없다, 뭐 컨텐츠 내용 별로 볼 것도 없고, 그런 경우 뭐 삭제를 하거나 글을 뭐 갱신을 하거나 보충하시는데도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. 여기 보시면 별건 없습니다. 뭐 그냥 위에 간단한 성매 조회수 보시는 거 그런 거 좋고, 여기서 이제 이탈을 누르시면 이제 안 보시는 거죠. 예. 그리고 나중에 다시 보고 싶으시다면 구글 Analytics 가서 인페이지 로그에, 인페이지 로그를 다시 한번 실행하시면 저게 다시 또 나오고요. 물론 음, Analyst, 어, Analytics 이거 코드를 넣어주셔야 되는 문제가 있는데, 어, 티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저기 스킨에만 들어갈 수 있고, 스킨에만 들어갈 수, 스킨에 넣는 방법이 있고 본문에 넣는 방법이 있는데, 스킨에 넣어버리게 되면 모바일 페이지에서는 안 들어오기, 안 들어가기 때문에 모바일 페이지를 위해서는 본문에 모바일 페이지까지 정확하게 분석을 하시려면 본문에도 넣어주셔야 됩니다. 근데 만약에 본문에도 넣고 스킨에도 넣게 되면 중복 처리가 되기 때문에 값이 제대로 안 나오기 때문에 정확하게 넣으시려면 전 페이지에 모바일 페이지 넣어주셔야 됩니다. 좀 문제가 있긴 있죠. 저 같은 경우는 좀 미련하긴 하더라도 전 페이지에다가 다 넣어, 넣어 놓았기 때문에 그렇게 활용하고 있는데요. 하여튼 요 인페이지 웹로그 분석 잘 활용하시면은 자기네 자신이 이렇게 글에 링크 단 거나 이렇게 사이드바 배치한 거 그런 거 클릭률 잘 보실 수 있으니까요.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